AI 시대의 핵심 부품 PCB. AI 서버와 GPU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면서 요즘 증권사들이 동시에 주목하는 핵심 부품이 있습니다. 바로 초고다층 PCB입니다. 초고다층 PCB란? 초고다층 PCB는 20층에서 60층 이상까지 적층된 초고밀도 회로 기판입니다. AI 서버는 워낙 신호량이 많아서 일반 PCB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왜 필요할까요? GPU, TPU는 초고속 신호와 엄청난 전력과 발열을 동시에 처리하죠. 이 모든 신호를 손실 없이 전달하려면 수십 개의 층을 정밀하게 쌓아야 합니다. 그래서 초고다층 PCB가 필수입니다. 하지만 이걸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세계적으로도 극소수입니다. 층수가 많을수록 난이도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초정밀 drilling, 고속 저손실 재료, 다중 적층 공정. 그야말로 기술력의 정수가 필요한 분야입니다. 다음으로 증권사 평가 및 목표가. 그래서 최근 증권사들은 이 분야 기업들을 AI 시대의 핵심 value chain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 목표가 16만 7천원 제시하였습니다. 국가대표 AI PCB value chain이라고 평가하였으며 애널리스트 컨센서스 평균 약 14만 3천원. 대부분 AI 구조적 성장 수혜를 근거로 매수 의견 제시하였습니다. 최고 목표가 리포트 17만원 수준. AI 가속기 PCB 수요의 장기적 확대를 핵심 근거로 제시하였습니다. 투자 포인트. 증권사들의 공통된 시각은 하나입니다. AI가 커질수록 초고다층 PCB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그리고 이 기술을 가진 기업은 향후 3에서 5년간 구조적 성장을 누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결론. 정리하면 AI의 심장부에는 항상 초고다층 PCB가 있습니다. AI 서버가 늘어날수록 GPU 성능이 높아질수록 이 기술의 가치는 더 높아집니다. AI 하드웨어 시대의 핵심 초고다층 PCB. 지금이 가장 주목해야 할 타이밍입니다.